생각해보니까 나 컴이 바뀌어서 렉 안 걸릴라나?
그럼 좋네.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헤어드라이기. 어?
뭐야 이거.
얘 왜 떨궜지?
뭐야?
여러분, 밖에 삽이 있답니다.
예.
밖에다 뿌려놨어.
이게 막 축구공인데 여기 또
비었어.
그래.
여기가 메인인 듯.
예.
던져놔도 되잖아. 이거 던져.
음. 어.
아,
1층이 메인이야.
용. 뭐 떠. 지금 보임. 난 보임 보였는데?
난 안 보였는데?
Are you guys?
막다른 길. 난 현재 설정 안 보이는데?
그 왼쪽 하단에 안 보임?
너가 우라부이라고 한 것만 보여.
그래? 나 밑에 보임까지 보였어.
그건 양아치.
안 보여.
어,
Are you guys? Here.
오케이.
있고 옆에도 있고 직진하면 또 있고.
앞에 식당인 것 같은데?
여기 형
어, 식당이다.
식당이다.
와, 직진하면 식당 칸에 4개 있네. 그리고 거기 오른쪽 방에도 있어.
나이스.
근데 오른쪽 방은 거기에서 못 들어가고 아까 있던 방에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여기 끝인데?
어, 식당
여기서
일로, 이쪽 와봐.
옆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나? 어,
거기에도 하나 있다.
야, 여기 휴지.
직진하면 또 하나, 왼쪽에도 하나, 또 직진하면 또 하나.
여기. 야, 탱컨 브리핑, 탱컨 브리핑. 나 풀.
나
나 이제 풀.
나 풀, 풀,
야, 잠깐.
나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다.
오케이, 저거 병목공이거든?
아, 그쵸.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가지고 올게.
저거 가지고 일단 돌아가자.
어,
돌아가자, 돌아가자.
여기 어디야? 거기 아닌데.
이쪽이잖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네, 일단 빠지자.
관이, 관이.
일단,
어.
여기 있어. 우리 일단 한번 내려놓고 오려고.
야, 이거 우리, 앞에 엄청 많거든?
님들 여기?
아니, 다 빼놨다.
어. 여기, 하나.
어디?
예. 후반에는 할 짓이 없거든. 후반에는 힘들지.
야, 후문 가자, 후문. 후문 가자, 후문. 내가 후문 알아. 후문 가자, 후문.
나 샀다.
내가 들고 왔어, 내가 들고 왔어.
들고 왔대.
내가 다 들고 왔어, 내가 다 들고 왔어.
가자, 가자.
야, 나 충혈하고 갈게. 먼저 가.
어.
아, 내가 먼저 가야 되는구나.
어.
달려.
근데 우리 아직 2층 하나도 안 털었는데 그냥 정문 가서 2층 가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2층에 많을까?
모르지.
1층에 뭐 많았어.
메인이 이거. 그래? 그럼 가자.
1층, 1층.
1층이래, 1층. 1층이 많아. 어떻게? 그냥 뭐,
가야지 뭐. 이미 여기까지 왔네.
어.
뭐야? 아, 잠깐만.
삽 들고 와, 삽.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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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여기 이거 시계 소리가 시끄러운데요?
어쩔 수 없어. 어디로 가야 돼? 아, 2차 한번 볼게.
2층 한번 보자.
어.
얘 뭐 없고.
어, 쉣.
그게 아니고 이거 개 안 끌리나?
끌릴 수도 있어.
그 아저씨는 무전기를 대고 얘기를 하지 않으면 난 안 들린다는 컨셉이에요.
끌릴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얘기하면.
얘 끝. 얘 뭐 없다. 얘 뭐 없다.
그거, 뭐야, 들릴 수도?
아, 현실한테 들려.
후문 갈걸.
그런 거 바닥에 내려놓으면은 꺼지긴 하던데.
야, 가자. 후문 갈걸. 뭐 없다.
그래?
그러면 루트가 우리 아까 돌던 그 루트로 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그쪽 있잖아.
어, 메인 쭉 가자.
쪽 가자.
어.
응.
이게 맞나? 라인이?
근데 끄는 소리는 없네. 님들 앞에 왼쪽에 몬스터가 다가오고
오!
야,
아, 야, butler, butler.
있어요.
무시해, 무시해. Butler야, butler.
어, 뭐, 무시해, 무시해.
야, 이거 나버리면 죽인다.
집사, 집사.
응.
지금 승찬이 오빠 기준 왼쪽으로 돌아. 아, 거기서 직진에도 하나 있고 오른쪽으로 가도 하나 있고 왼쪽에도 하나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직진을 하면 병정이 있네.
오른쪽. 이건 내가 먹었어. 그림.
계란 맞지? 주웠고.
그리고 님들 아까 그 식당 칸에 하나 두고 온 거 같은데 일부러 두고 온 거지?
뭐 찾은 듯?
식당에 하나 더 있다고?
나르고도.
식당 오른쪽이냐, 이거. 와, 이거
일단 거기에서 왼쪽으로 하면 병정 있어요. 그리고 님들 뒤에서도 아마도 집사 아저씨가 연락에 달리는 중. 님들 뒤쪽.
열쇠.
병정 소리 계속 들린다.
시체는?
병정 아저씨 한 마리 더 등장.
잠겼다.
나갈 준비해.
열쇠. 저기 뭐가 있었으면 현주가 말해줬겠지?
나머지 한 마리 병정 아저씨는 입구 쪽에 있으니 거의 필수로 만나실 듯?
예.
잡아야지 뭐.
어머, 오른쪽에서 병정 아저씨가 졸라 난리를 치네.
저기 있다.
어, 쏜다.
어? 뭔가 하나 떴어. 크다란 거. 공포인가?
쏜다, 쏜다.
와.
병정 아저씨 들고 들어왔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컷, 컷, 컷.
<laughs> 네 명의 정. <laughs>
한 명.
야, 이거 감이 들어줘.
오케이.
님들 뒤쪽.
내가 들게.
이거 꽉 찼다. 야, 이거 총알 하나 들어줘.
그 정문 가는 방향에 계속 큰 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야, 앞에 헤어드라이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앞에 헤어드라이어.
나 풀이야, 나 풀이야. 이제 나가자.
님들 뒤, 아, 저 새끼 졸라 왔다 갔다 거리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어.
나가.
여기서 어디였지? 아, 야.
왼쪽에서 접근, 왼쪽에서 접근.
야.
와, 코일헤드, 코일헤드.
그래 돼.
코레드, 코레드.
오른쪽에 아마도 집사 아저씨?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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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어, 거미, 거미, 거미.
아, 거미, 거미, 거미. 나와, 나와, 나와.
야, 도망가야 돼.
Nice.
어, 오.
Good. 저 둘 실패.
시체 포기하고 가야 해.
그 정문에 병정 아저씨 하나 더 있고 뭔가 돌아다니는 아저씨 한 마리 더 있어. 님들 쪽으로 왔어 지금 몬스터.
나가는 게 시체 그냥 포기하지? 시체 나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님들 앞쪽에 병정.
그리고 님들 뒤에서도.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야, 차인다, 차인다. 컷.
나이스.
나 왜 안 죽었냐?
야, 그거, 뭐야, 총 하나 챙기고 가야 돼, 지금.
계속 오는데? 계속 오는데?
걔는 괜찮아.
뭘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총 들었어. 가자.
가자.
문 닫는다.
가자.
오케이.
여기야?
여기 맞아?
이런 길이 있었어?
근데 여기 맞아?
여기 아니야. 우리 안 내려왔어. 야, 여기 아니야. 우리 좆됐어.
돌아가야 돼.
근데 큐브 있다. 큐브 하나 먹어라.
열렸다.
가자. 여기 아니야. 아니, 야, 이거 길 누가 표시해놨잖아. 아이씨.
앞쪽에 뭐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끌어내야 돼, 끌어내야 돼.
야, 다 뒤돌아.
다, 다 뒤돌아.
다 뒤돌아. 다 뒤돌아. 다 뒤돌았지?
많이 가봐, 많이 가봐.
어. 안 되는데? 누가 안 뒤돌았어?
된다.
야, 오우, 씨, 됐다.
됐다. 여기 아니야.
언니 나, 언니 나.
님들 앞쪽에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오케이, 오케이.
그만해.
다 집사야.
뒤쪽에도 한 마리.
다 집사야.
아니야, 앞에 한 마리 더 있다고. 앞에 한 마리 더 있어.
야, 야, 울모, 울모, 울모.
아, 뒤축걸레, 뒤축걸레, 뒤축걸레.
그래. 뭐야? 때렸어.
싸, 싸, 싸.
가자, 가자.
가자. 근데 길어.
근데 참고로 거인 아저씨 함선 바로 위에 뒤쪽에 졸라 빨리 온다 진짜.
이쪽에도 한 마리.
야, 여기인 것 같은데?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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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문 열었거든?
여기, 여기. 얘들아, 이쪽, 이쪽. 여기서 왼쪽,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어, 다 나왔어? 이쪽이야? 다 왔지?
아니야, 아니야. 나와. 준아, 나와. 준아, 나와.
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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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거미줄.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아, 문이 안 달려있네. 어, 여기, 여기.
여기서 오른쪽.
일로 와, 일로 와.
님들 그 정군의 병정, 정군의 병정.
병전 소리 난다? 야, 쏜다, 쏜다.
두 마리.
네.
아, 씨.
컷, 컷, 컷. 아, 뭐야.
아, 진짜 졸라 좋아.
아, 진짜.
왜 저기 뒤에서 긁히냐. 아, 짜증나.
일단 복귀해야 돼. 가자.
아, 이거 멍했다.
뭐가 됐든 복귀해야 돼, 지금.
이거 지금 작업 했으면 11시인데 이미 늦은 것 같은데?
이제 가방 안 들고.
아, 이거 왜? 아, 이거 너무 지체했어. 그냥 적당히 파밍하고 짰어야 되는데. 아,
아, 아니, 길을 못 찾아가지고.
어,
이게,
잡혔다, 이거. 오, 나이스.
이게 사.
아,
가자. 아, 가방을 안 들고 왔네.
그냥 출발.
가야지 뭐. 시간도 없는데.
어차피 나갔어.
이거 너무 위험했다. 이거 빨리 나갈 생각했어야 됐다. 아,
아니, 길을 못 찾아가지고 그런 거야.
어,
나 현자들 말하는 거 아니야. 아, 그리고 둘 다 따인 것도 좀 컸다.
어,
까비, 까비. 그래도 멀지 않았다.
아. 많이 벌긴 했을 거야. 한 번 갔다 와서.
음. 네, 든. 근데 어쨌든 총도 이거 다 돈이야.
님들 제가 이거 푸시토톡으로 바꾸긴 했거든요.
예.
여기 황준호 씨 때문에 개 어그로 끌릴 것 같아서.